어, 공이 안 보일 정도로 약간 왼쪽인가요?
아, good shot.
네, good shot.
자, good shot이 나왔습니다.
어우, 잘 친 것 같은데?
자, 어, 공이 너무 빨라서 저희 시야에서 사라졌어요.
어, 그래서 어우, 저도 지금, 저도 지금 공을 놓쳤어요.
아, 허리힘인 거지, 하체.
그렇죠. 임팩트 될 때 맞는 순간에 딱 힘을 모을 줄 아는, 아, 거기에 있는 거죠.
자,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아버지가 이제 농한기라 가지고 어, 취미생활을 하나 가지시려고 파크 골프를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 배우고 있는데 제가 가가지고 계속 훈수를 든다든지 계속 쓸데없는 얘기 해가지고 심기를 건드렸을 때 우리 아버지 인내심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laughs>
어?
아버지 순보는 아니라요.
예, 예, 돌아가면.
몇 번 쳐봤나?
두 번.
두 번? 좀 기다려야 되는가?
야, 이 프로의 경지에 도달해.
어?
프로의 경지에 도달해.
뭐 하루 쳐놓고 무슨
멋지지?
<laughs> 그냥 계속 쳐라. <laughs>
이분이 앞에 안 보세요. 이분이 며칠 안 나오셨는데.
어? <laughs> 고개 들지 말고 좀 잘해봐라. 선생님, 아버지를 약간 약이 오르게 열받게 하려고 하면 무슨 말을 하면 <laughs> 자꾸 됩니까?
응? 응. 잘하시는데 또 몰라고 약을 올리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뭐 뭐를 뭐를 신기를 탁탁 건들면
그게 아니고. 아유, 그러시면 안 되죠. 잘하시네. 다리 될 수 있는데 어깨 이만큼 안 넓거든요.
뭐, 여기 뭐.
아니, 아니죠. 어깨 넓, 있잖아요.
한, 재보소.
제가 왜 타나면요.
예, 알겠어요.
이게 너무 이래 벌려 보면요. 내 힘을 실어가 멀리 가지 싶지만 절대로 멀리를 안 가고요. 공이 그 옆등 튀어 말아버려요. 그렇긴 해.
고개 숙이고
요 공이.
아버지 어깨 그만이 안 넓다 카나? <laughs>
본인이 넓다 하는데 할 말이 없어요.
어? 자, 사장님 발 삐뚤다. <laughs> 고개 쳐박고. 탈락해가 아버지 또 처음 오셨는데 또 이미지 안 좋아질까봐 그것도 그래가지고. <laughs> 사장님 나이스 샷.